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평소에는 출퇴근 지하철 버스로 하시다가 주말에 나들이 갈 때 아무튼 매일같이 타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유류비 지원이 안 된다면 유지비가 정말 커지니까 그러신 분들도 주변에 보면 많아요. 거의 세워놓으시고 주말에만 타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는 베스트라고 생각이 들고, 아이들이 카시트에 타야 돼 요런다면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좁아집니다. 전륜구동의 그랜저의 국산차라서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, 벤츠 S클래스, short body 모델보다 그랜저의 이 열이 훨씬 커. 하지만 카시트까지 적립을 해야 된다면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운전석과 이 열 운전석 쪽만 아이 빼고 이 인승 차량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살짝 아쉽고요. 트렁크도 실제로 보면 겁나 큽니다. 진짜 겁나 커요. 그랜저라서. 뭐 골프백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설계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국산차들은 트렁크가 어마무시하게 크죠. 미국 차들이랑. 요런데 공간이 또 장난 아니에요. 실제로 타보면 야, 이 맛에 그랜저 타지 싶을 정도로 실제로 봤을 때 더 놀라운 그랜저다. 물론 아이들 전동차를 일단 넣어야 돼 하면 사이즈가 도저히 나오지 않죠. 그 망할 손잡이 때문에. 그런 분들만 아니라면 패밀리카로 당연히 괜찮은 그랜저겠죠. 권장드리지 않는 분들은 앞서 설명드린 요 차로 운행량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, 하지만 오늘 구독자님 운행량이 정말 적기 때문에 이런 기름 먹는 하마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. 에쿠스 이런 것도 기름 먹는 티라노사우루스지만 주행거리가 연 오천이면 뭐 한 달에 한 사백 킬로미터 넘게 타시는 거면 요런 그랜저를 탔을 때 그래도 기름값 한 십만 원 초입부 나오겠죠? 그러면 나머지 보험하고 자동차세 내고 이러면 얼추 오늘 삼십만 원 이하 채워질 것 같다. 물론 오늘 부대 비용 포함 이천육백이라서 차값이 살짝 넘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요 더뉴 그랜저 아이지를 보신다면 르블랑 쪽에 맛있는 구성이 많기 때문에 요쪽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